너희 자신을 씻어 깨끗이 하여라. 내 눈앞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들을 치워버려라. 악행을 멈추고 선행을 배워라. 공정을 추구하고 억압받는 이를 보살펴라. 고아의 권리를 되찾아주고 과부를 두둔해 주어라. 너희는 이방인과 고아의 권리를 애곡해서는 안 되고 과부의 옷을 담보로 잡아서도 안 된다. 너희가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 곡식 한 묶음을 잊어버리더라도 그것을 가지러 되돌아가서는 안 된다. 그것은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의 몫이 되어야 한다. 그래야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실 것이다.